자, 쥐띠부터 열두 띠가 시작을 해서 이제 열두 번째 띠를 마무리하는 돼지띠예요. 돼지띠는 밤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삼십 분을 담당해요. 그러니까 밤 열 시 전후라고 보시면 되겠죠. 밤 열 시 전후에 우리 명리학에서는 이제 이제 천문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낮에 활동했던 에너지가 소모되는 게 아니라 이제 술시에 천문이 열려서 에너지가 내부로 완전히 들어가는 틀을 만들어주고 해시가 그 에너지를 물질로 완전히 만드는 거예요. 그럼 이제 자시가 되면은 이제 새롭게 쓸 수 있을 정도로 완전히 만들어지고, 그다음에 축시가 되면은 이제 재생까지 완벽하게 이루어져서 인시가 되면은 이제 새로운 활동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시간의 에너지에 비유하듯이 이 띠도 해시가 되면은 모든 정보가 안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모든 새로운 생각이 이제 만들어지는 거예요. 낮에 활동했던 기억, 낮에 활동했던 정보를 해시에 생각으로 갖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이제 음의 세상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돼지를 음의 세상이다. 이제 돼지가 모든 것을 먹을 수 있는 힘이 있죠. 돼지는 채식, 육식, 곡식 뭐 모든 거를 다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에너지를 흡수하는 시간이다. 또 모든 에너지를 흡수할 수 있는 힘이 있는 동물인 돼지에다가 비유를 한 거죠. 그러니까 모든 에너지를 흡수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마지막, 띠의 마지막 열두 번째를 담당하고, 명리학에서는 이제 띠가 아닌 십이지라고 하는데 십이지에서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 해, 해가 마지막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물질로 끝나고 물질로 시작되는 거예요. 물질로 끝나니까 돼지띠에서 물질로 끝나고, 물질로 시작하니까 쥐띠에서 물질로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은 물질로 끝나고 물질로 시작하는 거예요. 물질이 없었다면 시작도 없었겠죠. 또 저장이 돼야 되니까 그 물질이 해시에 또 저장이 되는 거예요. 돼지띠가 담당하는 역할이 아주 중요한 역할이 있겠죠. 자, 그런 것을 위주로 앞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돼지띠가 열두 번째라는 거, 띠의 마지막이라는 거 이해하시죠? 그 다음에 이제 띠로 보면은 그렇고, 우리 명리학적으로 보면은 물질을 만들어내는 거고, 그 물질이 이제 새롭게 쓰여지기 위해서 축시에 재생이 되는 거예요.
자, 이제 돼지띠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공부해 볼게요. 천구백오십구 년생, 천구백칠십일 년생, 천구백팔십삼 년생, 천구백구십오 년생. 천구백오십구 년은 기해생이다. 흙기운을 가진 돼지고, 천구백칠십일 년생은 신해생이다. 금기운을 가진 돼지띠이고, 천구백팔십삼 년생은 계해생이다. 물기운을 가진 돼지띠이고, 천구백구십오 년생은 같은 돼지띠인데 을해생이다. 이거는 이제 나무의 기운을 갖고 태어난 돼지띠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돼지띠는 아, 해자로 끝나네요. 그쵸? 해, 기해, 신해, 계해, 을해, 뭐 정해 이렇게 하듯이 해로 끝나죠. 아, 돼지가 명리학에서는 해라는 글자로 쓰이는구나. 그래서 돼지 해자를 기억하셔야 돼. 돼지 돈자를 기억하시지 말고 띠를 공부할 때 또는 명리학을 공부할 때는 돼지 해자를 기억하세요. 그래서 이 돼지 해자는 모든 물질이 모이는 거죠. 그래서 비유적으로 물에 비유를 해요. 물에. 물론 돼지띠가 물이다 이렇게 직접 대입하면은 좀 그것도 우스운 거지만 명리학을 공부하실 때는 이렇게 에너지를 비유를 하실 줄 아셔야 돼요. 자, 해수라고 기억하시면 더 좋겠죠. 네, 돼지, 돼지띠를 돼지해까지 기억하셔도 좋고 해수라고 기억하시면 더 좋겠죠. 왜냐하면 생각이 모이는 시간이고, 그래서 이제 이 생각이 뭐로 나타나요? 꿈으로 나타나죠. 밤 열한 시가 되면은 꿈을 꾸게 된단 말이에요. 물론 지금은 뭐 열한 시에도 잠을 안 자니까 에너지가 모이는 시간이라고 잘 이해가 안 되죠. 요새 젊은 사람들은 그 해시에 막 돌아다니니까 오히려 에너지를 쓰는 시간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다음날 오전이 되게 힘들고 피곤하단 말이에요. 사실은 해시에 물질을 모으는 시간이기 때문에 잠을 자야 되는 시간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현대시대에는 해시에 잠을 자는 사람들이 많지 않단 말이에요. 사실은 꼭 잠을 자줘야 되는 시간이에요. 우리 이제 명리학은 원칙적으로 일단 살펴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돼지 해시가 되면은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지고 그 새로운 물질이 이제 어, 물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물. 어, 그래서 해수라고 기억하시면 더 좋죠. 요거 잘 아셔야 돼. 돼지띠 공부할 때 아, 요 새로운 생각, 이 새로운 생각의 시작, 하여튼 새로운 물질, 요런 단어들이 앞으로 계속 나올 거예요. 지금은 이제 모르셔도 돼. 나중에 이제 돼지띠를 공부하시면은 아, 돼지띠가 새로운 생각, 새로운 물질이구나, 이렇게 이제 자연스럽게 아시게 될 거예요. 그래서 시간에다가 비유하면 좋겠죠. 일 년으로 따지면은 해월, 해월이 열두 번째 달이에요.
여기 보셔봐. 여기 보시면은 해자가 여기에 있죠. 자자가 여기에 있겠죠. 그럼 자자가 제일 밑에니까 자가 열두 번째일 것 같지만 자시는 날짜 변경선이죠. 오늘 자시라면은 내일 날짜가 바뀌는 그 시간이 자시란 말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마지막이 아니고 자시가 하루의 시작이에요. 자시는 하루가 끝나는 시점이면서 하루가 시작되는 거기 때문에 끝난다라고 표현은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열두 띠의 끝은 해시가 담당하는 거예요. 열두 띠의 끝은 돼지띠가 담당하는 거예요. 자, 이 표를 그래서 그려놓은 거예요. 이 표를 잘 보시면은 아, 돼지띠가 제일 밑에 있진 않지만 하루의 마무리를 담당하고, 그래서 띠, 띠에서도 열두 번째를 담당한다. 그렇게 기억해 주세요. 자, 다시 돌아와서 그러니까 해월, 돼지달은 이제 겨울의 시작을 담당하는 거예요. 모든 에너지가 땅속으로 술월부터 들어가서 해월이 되면은 이제 내부 물질의 세계로 들어가는 거니까 양기가 겉에 보이지 말아야 되죠. 물론 양기가 없다는 뜻이 아니라 이제 비율상의 문제예요. 비율적으로 이제 양기가 땅으로 스며들었다라는, 완전히 스며들었다라는 표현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해시가 되면은 태양의 기운이, 낮에 있었던 태양의 기운이 완전히 이제 음의 기운으로 완전히 바뀌었다라는 표현을 해시라고 표현하는 거고, 달로 표현할 때도 이제 음의 시간으로 완전히 들어갔다. 그 음의 시간으로 완전히 들어간 것을 겨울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처럼 겨울이 분명히 있으면 이 에너지를 이해하기가 편하고, 동남아 사람들은 이 에너지를 이해하기가 좀 어렵겠죠. 겨울이라는 현상으로 나타나질 않으니까. 그런데 에너지라는 것은 우리 눈에만 보인다고 해서 증명이 되는 게 아니라 눈에 보이지 않아도 에너지의 흐름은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입동이라는 그 겨울 동자가 분명히 나오죠. 어, 이제 겨울의 시작이에요. 그래서 그 겨울의 시작의 결과물이 뭐예요? 눈이죠, 눈. 눈이라는 새로운 물질이 나타나는 거예요. 이걸 눈으로 꼭 보지 마세요. 아우, 소설에 눈이 안 오던데 무슨 눈이야, 이렇게 평가하지 마시고, 이 눈이라고 한 것은 이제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졌다, 이런 표현을 하는 거예요. 봄에 우수경칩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눈의 세상에서 우수, 이제 새로운 물의 세상으로 바뀌었다는 뜻을 상징하는 거예요.
그날 꼭 비가 안 와도 그걸 표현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렇듯이 소설이라고 표현한 것은 눈이 온다는 뜻이 아니라 이제 눈이라고 하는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진다. 얼음으로 만들어질 수도 있고, 그렇죠? 어, 얼음이라는 현상으로 나타날 수도 있고, 하여튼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이해해 주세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돼지띠를 이해하실 때 여기 해, 아, 돼지가 돼지 해자로 이해하시고 얘가 열두 번째 띠다. 그만큼 모든 에너지가 모이는 시작이다. 어, 모든 에너지가 끝난다 이렇게 이해하시는 것보다는 모든 에너지가 모인다 이렇게 이해하세요. 그래서 모든 에너지를 취합한다. 취합이라고 보시는 게 좋아요. 해는 취합, 취합 모이는 거네요.
음.
해합. 그 다음에 집, 모일 집자를 쓰시고 이렇게 에너지가 모이는 거네요. 그럼 여기에는 뭐가 되겠어요? 나중에 정보의 세상이 되겠죠. 물질의 세상이 되겠죠. 네. 그래서 뭐든지 먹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돼지띠는 잠을 아주 잘 자요. 어? 돼지띠가 잠을 못 자면 엄청나게 신경을 많이 쓸 일이 생겼다는 뜻이거나 그 사람의 몸 컨디션이 엄청나게 나빠지고 있다는 뜻이에요.
음.
돼지띠는 무조건 잠을 잘 자야 돼요. 자, 이번 시간에는 돼지띠 여기까지만 공부하시고 다음 시간에 뵐게요.